네, 안녕하세요. 이번 주도 원텍에 대한 부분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올리지오 브라질 승인이 드디어 났죠. 관련해서 향후에는 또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그리고 브라질 올리지오 승인이 난 이 시점에 원텍의 적정 주가는 어느 정도로 보고 있는지, 그리고 원텍도 비만 치료제 수혜가 될 수 있다는 그런 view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첫 번째, 올리지오 X의 브라질 승인이 드디어 됐어요. 9월 3일에 됐는데 저희가 작년 말부터 기다리던 소식이죠. 그래서 브라질 식품의약감시국의 인증을 획득했고, 요 인증 이전에 저희가 7월에 브라질의 주요 의료기기 유통사인 스킨텍과 5년짜리 그 판매 계약을 체결했잖아요. 5년에 걸쳐서 3천억 원어치 판매를 하는 이 계약이 이제 브라질 승인이 났으니까 이제 판매가 이제 시작될 거다. 그래서 요게 실적에 반영이 될 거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회사와 확인을 해보니까 10월부터 바로 이제 판매에 들어가서 4분기부터 이제 실적에 반영될 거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기존 라비앙 판매 회사인 메디시스템즈와도 이 브라질 시장 확장을 위한 장비 테스트랑 데모 실시를 여러 종류에 걸쳐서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off the record 같은 건데, 기존에 원래 그 올리지오를 라비앙 판매 유통책인 이 메디시스템즈랑 하려고 했대요. 얘네랑 하려고 했는데 얘네랑 준비하는 과정에서 클래시스한테 뺏겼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얘네가 올리지오를 버리고 클래시스의 볼뉴머를 채택해서 이제 브라질을 시장을 진입하겠다라고 이제 해가지고 계약이 어쨌든 빠그러진 거죠. 그래서 이 원텍의 회장이 굉장히 화가 나서 얘네랑 거래를 끊으려 그랬는데, 여기서 아, 우리가 진짜 뭐 미안하다, 잘하겠다 이러면서 기존에 있는 라비앙 더 적극적으로 할 테니까 좀 관계를 좀 잘 가져보자 라고 해가지고 이쪽이랑도 기존보다 더 적극적으로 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대요. 기존에 이용하고 있던 유통사도 긴장감을 준 거니까. 그래서 브라질 사업은 이제 올리지오랑 라비앙 이런 쪽으로 좀 열심히 이루어질 것 같다. 저번에 저희가 이제 확인한 계약이 요거죠. 그 올리지오 X 5년간 3천억 원어치 수출을 하겠다는 이제 계약이죠. 요 금액만 해도 현재 기준으로 전체 매출의 50% 수준이 매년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규모가 큰 계약이고, 저는 이게 아직 주가에 반영이 안 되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4분기에 이제 브라질로 선적하고 판매 이루어지면서 아, 얘네가 진짜 이 정도 물량이 판매가 되는구나 라는 게 이제 시장이 인식이 되게 되면 실적이 주가에 이제 반영이 되기 시작하겠죠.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이제 당분간은 뭔가 호재성 이벤트는 없지만 3분기 실적 발표, 그 다음에 이 브라질이랑 태국 쪽 수출 데이터가 증가됨에 따라서 이제 실적으로 주가가 좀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판매 승인이 났는데 언제부터 판매가 이루어지게 되는 건가요?
네. 10월 1일부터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회사는 말을 했고 9월에 이제 선적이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확실히 4분기부터 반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적정 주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지금 매출액이 이렇게 돼 있어요. 22년에 800억, 23년에 한 1150억, 24년에 약 1300억 정도. 이익률도 지금 21년부터 쭉 증가해 오다가 작년에 피크 찍고 이 올해 그 국내 쪽에서 영업이 잘 안 되면서 조금 꺾인 게 예상이 되는 거고, PER도 그거에 맞춰서 지금 이제 16.7배까지 내려온 수준이에요. 근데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주가 상태는 지금 이런데 올리지오 저희 그 X 계약만 보더라도 이 MOQ 물량만 해도 기존 전체 매출의 50% 수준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좀 보면은 5년에 3천억 수출이니까 1년에 600억이죠. 그럼 여기에 매출에 600억씩 더해준다고 보면 돼요. 그럼 내년부터 보시죠. 브라질 영업이 계획대로 이루어지면은 이 기존의 다른 판매는 그냥 그대로만 판다고 치고 이 올리지오 X 계약만 반영을 해도 내년에 1872억, 50% 성장이 예상이 되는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 주가는 이런 거를 다 선반영을 한다는 거죠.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수출 데이터를 보고 진짜 올리지오 X 기계가 브라질에 많이 넘어가고 있잖아. 그러면은 주가가 re-rating 되겠죠. 브라질에서 잘 팔리겠네. 그 다음에 주가가 오르고 나면 실제로 이제 좋은 실적이 발표가 되겠죠. 요 순서로 가는 거니까 아마도 4분기에 수출 데이터가 잘 나오면은 주가가 좀 빨리 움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도 지난번 영상에서도 여쭤봤었지만 MOQ가 얼마나 그런 신뢰도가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여전히 갖고 있거든요. 파트너사의 경우에는 당연히 높게 제시할 수밖에 없으니까 얼마나 믿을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있고, 만약에 수출 실적에서 그러니까 올해나 뭐 당장 뭐 많이 찍히질 않을 거니까요. 이게 마케팅이 되면서 좀 더 많아질 테니까 어쨌건 초반에 찍히는 게 어느 정도 유의미한 그런 MOQ 3천억과 이 궤적에 유사한 그런 물량이 발표가 된다면 주가에 상당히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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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저도 그리고 회사에 계속 좀 확인을 해봤는데 이 MOQ에 대한 물량은 확실히 강제성이 있는 물량은 아니래요. 최소한 저만큼은 팔게 라고 저 유통사에서 이게 제시를 했기 때문에 이 유통사랑 계약을 한 건데, 이게 뭐 이 유통사가 5년에 3천억 원어치를 못 팔았다 그래서 원텍에 뭐 배상을 하거나 아니면 강제로 그냥 3천억 원어치 물량은 다 떠가야 되거나 요런 건 아니래요. 요런 건 아닌데 다만 이 브라질 유통사도 충분히 이거를 열심히 팔 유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유통사들한테도 이게 마진이 되게 많이 남는데요. 이 피부 미용기기가. 그래가지고 서로 이런 피부 미용 의료기기를 팔고 싶어 하는데 그 중에서 야, 내가 최소한 이만큼은 할게. 얘네가 열심히 지르는 유통사인 거죠.
네.
야, 근데 그 유통에서도 마진이 많이 남아요.
유통에서도 이게 마진이 많이 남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여기 지금 <laughs> 제조단에서 마진 30%, 그러면 유통에서도 마진이 많이 나면 그러니까 소비자들한테 전가되는 가격이 상당히 크네요.
상당히 큰 거죠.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또 유추를 해볼 수 있는 게 지금 태국 쪽은 유통사를 안 끼고 직판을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서는 또 마진이 성공적으로 시장 안착만 되면 얼마나 많이 남겠냐를 좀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유통사를 끼고 영업을 하는 거랑 법인을 세워서 직접 하는 거랑은 다 장단점이 있어요. 마진은 당연히 유통사한테 안 떼주고 혼자 먹으니까 법인을 세워서 하는 게 좋겠지만 처음에 그 태국이나 뭐 브라질 의사들한테 영업을 어떻게 할 건데?
그렇죠. 그 비용이 또 나가겠죠.
예. 그러니까 유통사를 또 끼고 하면은 걔네한테 마진을 좀 남겨주지만 그 유통사가 평소에 이제 그 의사들을 꽉 잡고 있는 의사들과 지속적으로 컨택이 되고 있는 회사니까 그런 뭐 이제 영업에서 또 이렇게 시장 침투가 빠르게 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그러니까 마진이 낮고 Q가 높은 게 이제 유통사를 끼고 하는 거고, 유통사를 안 끼고 한다면 적어도 초반에는 Q가 낮은 대신 마진이 높은 그런 구조가 되겠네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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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태국이랑 브라질의 영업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나중에 좀 지켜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이 수출 데이터랑 그 다음에 이 실적이 주가에 어떻게 조금 조금씩 녹아드는지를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또 그 이 브라질 승인 전후로 해가지고 수급도 긍정적으로 전 바뀌고 있다고 보는 게 최근까지 연기금이 엄청 팔았었잖아요. 매수 버튼이 고장난 것처럼 매도만 그냥 기계적으로 계속 나왔잖아요. 한 달 정도? 근데 이 브라질 승인 전후를 대비해가지고 수급이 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기관 수급이 엄청나게 8월 말부터 들어오고 있죠. 특히 저희가 지금 뭐 투신도 뭐 있고 뭐 사모펀드도 있지만 지속적으로 매도를 한 달 내내 해왔던 연기금이 드디어 매도를 멈추고 매수로 전환을 했더라고요. 근데 저 뭐 1, 2만 주 이렇게 사는 거는 저는 사실 뭐 언제든 다시 팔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26만 주 요렇게 큰 물량으로 이제 한번 사기 시작한 거는 뭔가 이제 그 매수의 색깔이 좀 바뀌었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물론 확실한 건 아니니까 좀 계속 지켜볼 필요는 있지만, 그래서 일단 연기금의 매도세가 멈췄고 그 후에 이렇게 매수세로 지금 좀 전환이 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만 치료제 얘기인데 지금 전 세계가 비만 치료제 이야기로 거의 가득하잖아요. 노보노디스크랑 일라이릴리랑. 그래서 보면은 비만 치료제가 헬스케어 산업의 메가 트렌드인 건 자명해요. 지금 엄청난 트렌드죠. 그 다음에 요게 바이오 산업에 엄청난 지각 변동을 가져올 것도 자명해요. 왜냐면은 비만만 해결이 돼도 그 예방이 되는 병들도 엄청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럼 그런 병들을 치료하고 있는 약들은 사양산업이 될 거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쨌든 이 전 세계가 지금 비만 치료제 이야기로 가득한데 저희도 여기에 어느 정도 간접적으로 저는 연관이 있다고 보는 게 이 얘기가 있어요. 이 오젬픽 페이스라 그래서 오젬픽이라는 게 노보노디스크의 이 비만 치료제 약이거든요. 기존에 쓰이고 있는. 근데 오젬픽 페이스라는 말이 요즘 많이 생기고 있대요. 이게 뭐냐면은 오젬픽 비만 치료제 투여 후 얼굴이나 몸의 피부가 수척해 보이고 탄력이 없어져 피곤해 보이는 현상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짧은 기간 동안 살이 갑자기 많이 빠져버려가지고 살이 사라지면서 팽팽하게 늘어났던 피부는 처지고 탄력을 잃으면서 무너져 주름이 생기기도 한다. 근데 이 비만 치료제가 유행하기 시작하고 이 복용한 사람들이 해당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많이 생기고 있대요.
근데 이게 냉정하게 비만 치료제랑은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렇잖아요. 비만 치료제로 살이 빠지고 피부가 처진다.
그쵸.
근데 사실 이 1단계 원인은 사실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운동으로 급격하게 뺐어도.
근데 운동으로는 그렇게 급격하게 빼기가 불가능한데 거의 힘든데 요 치료제들은 지금 급격하게 살을 빼주는 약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많이 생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를 그냥 현상으로 일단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보면은 뭐 이렇게 비만 치료제 투여 후 얼굴 피부 처짐 현상 등을 일컫는 신조어라고 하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수척해지고 들어가고 주름이 생기고인데, 요게 지금 인스타에서 이 해시태그로도 이게 지금 좀 유의미하게 확인이 되고 있더라고요. 이 비만 치료제를 검색을 했을 때 비만 치료제를 검색량은 한 23만 개 정도예요. 그러면은 뭐 투여 예정이라는 게 뭐 한 7천 개 정도 있다고 하면은 이 오젬픽 관련된 해시태그의 3% 정도는 이 오젬픽 페이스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부작용을 검색을 해보는 수준까지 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아예 없는 얘기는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전 들던데, 근데 요거를 보면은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1차적으로 체중을 감량하고 그 다음에 피부에 이런 탄력 문제가 생겨서 2차적으로 피부를 개선시키는 시술의 흐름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흐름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원텍한테 이게 호재 이건 아니지만 간접적으로라도 피부 미용에는 긍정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저희가 생각을 해볼 때 브라질에서 만약에 이번에 올리지오X가 성공을 한다면 어쨌든 남미 대표 국가로서 트렌드 영향력을 감안을 했을 때 멕시코 등 인접 국가에도 자연스럽게 그 트렌드가 형성이 될 가능성이 높고, 저희는 몰랐는데 미국에서 멕시코로 피부 미용 관광이 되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미국은 이제 FDA가 너무 까다롭다 보니까 까다로운 절차 때문에 아직 도입이 되지 않은 이 신규 피부 미용 기술들이 멕시코에서는 굉장히 이제 많이 성행하고 있는 것들이 있고, 사람들이 멕시코 가까우니까 미국에 이거 없지만 그 치료를 받기 위해서 멕시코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본인들이나 중국인들이 성형수술 받으러 우리나라에 오는 것처럼 미국인들도 피부 미용 시술을 받기 위해서 멕시코로 여행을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대요.
그러면은 이런 거를 이제 고려를 해봤을 때 이 비만 치료제라는 글로벌 트렌드에 올라타서 피부 미용 시술에 대한 산업이 이제 부흥이 되고, 이 올리지오 입장에서도 어쨌든 저희는 직접적으로 이 탄력이랑 연관이 있는 기계잖아요. 그러니까 이 미국으로의 진출도 어느 정도 앞당겨질 수 있는 것도 가정해 볼 수는 있지 않을까, 간접적으로나마. 그래서 그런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향후 1, 2년, 1, 2년보다도 훨씬 더 긴 시계열에서 제가 느끼기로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 비만 치료제로 인해서 사람들이 날씬해지면 운동에, 그러니까 예쁜 옷에도 더 관심 가지고 레깅스 같은 거, 그래서 룰루레몬에도 호재고 이런 거보다는 조금 그래도 더 신뢰도가 있는 내용이지만 그래도 좀 거대한 테마의 성격이네요.
그쵸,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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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적으로 대응할 재료는 아니고.
네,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이게 호재다 이건 아닌데, 그냥 이게 피부 미용 산업에도 뭔가 좀 좋은 영향을 비만 치료제가 미쳐서 뭐 어쨌든 큰 산업 전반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유인이 될 것 같다. 뭐 이 정도입니다.
네.
그래서 원텍은 앞으로 단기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 수출 데이터랑 실적만 당분간 확인을 하면은 주가 re-rating에 대한 부분도 좀 가시적권으로 들어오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